시작! 에이트 화이팅!
어디로 가는 거야?
에이트 화이팅!
에이트 화이팅!
우리 오늘 풍선아.
제발 비겨주기라도 해라 제발.
내일 거기 헬스장 하긴 해야 돼. 올라가서
지면 안 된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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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와, 미쳤다.
오.
역시
진짜
와.
의연이네.
캐사기야 캐사기.
상욱이가 진짜
야, 쟤 나왔으면 오늘.
야, 막판에 나오냐? 막판에 나와. 지금 어필하러 온 거야. 하반기 어필하러 온 거야 지금.
야, 오늘 머리 깎았대 집에서. 집에서 머리 기르다가 오늘 깎았대. 머리가
오!
아니, 내가 봤을 때는 한 달 전부터 나왔대.
와, 와, 태규 형. 오, 태규 형.
집에서만 처박혀 있어가지고 머리가 엄청 길었대.
지금 머리 근데 짧은데 지금?
오늘 이발 온 거야.
그럼 뭐야?
약간 바람의 카드처럼 <laughs> 머리 자르고 온 거야.
아, 진작에 머리 자르고 나오지 왜 씨.
연마하고.
준일이 형 쌓인 게 많아 지금.
아니, 쌓인 게 많아.
그럴 것 같아. 형한테 뭐라고 뭐라 할 것 같아.
나 지금 쌓인 게 많아.
그러니까 의현이 형만 봐도 화가 치밀 것 같아.
내가 웬만하면 내가 계산 얘기 안 하는데 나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어.
인정, 인정.
멀쩡해 보인다. 지금 보니까 멀쩡해 보인다.
지금 하반기 어필하고 나왔냐고. 아, 멀쩡한 거야. 야, 씨, 봐봐. 야, 지금 날라다니는 거 봐봐.
아까 막 덤블링을 막 백덤블링 느낌 나던데.
전혀 의미 없는 게임에서
하, 제발.
그거 보면 진짜 씁쓸하긴 하겠다.
끝났는데.
형 뭐 잘못한 거 있어요? 형 친구 아니에요?
말이 너무 없어.
오늘 왜 나온 거야? 아니, 나 오늘 햄스트링 나와가지고 나 오늘 내가 키퍼 보려고 그랬어. 근데 씨, 내가 지금 키퍼도 못 봐.
아니 그럼 키퍼 뛰라지 왜?
안 뛴데 또 자기 발목 아프다고.
아 진짜?
<laughs> 몸 아껴야지.
<laughs> 나 씨.
부담하면 안 되지.
아 진짜 재밌다.
아, 안 아프다니까. 야, 나 한 달 전부터 나와도 되는데.
아, 저거 잔디 좀 위험하다.
저 위험해. 걸릴 거 좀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무슨 그물 덫이야 덫.
그러니까요. 저거 다치겠다.
잘려지 좀.
파울.
어, 아, 태권이 형.
누구 파울이야?
태근이 형.
부드럽게 반칙했어.
D져스.
어차피 햄스트링 나오면 뭐.
못 뛴대. 12시에 5명 풀 파워로 그냥 풀로 떠서
아니야.
우리랑 마지막이잖아.
아니야, 한 명이 더 있다고.
아, 여기 이번 경기 되게 조용한데 조용한 가운데 바뀝니다. 때려! 안돼, 들어와, 빨리 빨리.
와, 진짜 몸 좋다.
제가 머리 깎고 머리 이렇게 했어.
와, 근데 이거 아, 원태 형 이제 공격을 왜 이렇게 잘해?
야, 근데 거기서 늘 거기서
아,
와, 상웅이 형 진짜 미쳤다.
상우 휴가 쓰고 나왔는데.
아, 원태 아 마지막 어떻게
오, 상웅이 형 완전 몸 가벼운데?
어. 20 아니 끝내려고 했어. 근데 씨 그게 들어가.
마지막 어떻게 들어갔는지 몰라가지고
딱 20분 되는데
원태가 슛을 했어. 근데 그게 들어간 거야. 중거리로.
그게 맞아.
와, 좋다.
야.
와, 되게
오.
태규가 적극적이야.
왜?
야, 안돼, 안돼. 이거 먹혔다, 이거는.
오, 상욱이 엄청 빨라. 와, 빨리 주지, 아까.
아,
봤네.
아, 약간 열정이 넘쳐.
촬영 못했어, 씨. 쏘리, 쏘리.
오늘 왜 헤딩골 두 번 먹혔어, 진짜.
보여줘도 되는데 보여주고 그러냐고.
헤딩골 두 번. 나도 방에 떨어져.
은현아,
아까 나 알려줬잖아.
이전이야?
네?
방금.
이전.
넌 충분하다니까 지금.
아, 이전이래, 이전.
왜 충분하다고 보여주려고.
이전이래, 이전.
못 들은 척해, 못 들은 척해.
어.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아, 나 진짜인 줄 알았네. <laughs> 아, 이거.
아, 걔 이기면 안 되는데.
D져스 세다.
패스.
오, 야, 이현아, 보여줄 때야.
코너킥 했네, 이거. 코너킥 했는데?
이거 어떻게.
이현아 안 되겠네.
야,
이현아,
꽤 잘해.
빨리 교체해야 되는데.
들어가야 돼 너.
이거, 아, 뭐야.
수비가 없네 여기.
상욱이 형 장난 아니다, 오늘.
동훈이 뭐다 못해.
근데 동훈이 형은
그 밑에가 낫더라.
아, 그래요?
왜?
왜?
이거는 원톱.
근데 본인이 아니다.
나도 저 둘 지원받고 공격해보고 싶다. <laughs> 진짜 인철이 형, 원태 형 뒤에 있으면 진짜.
막혀.
그러니까요. 최강이에요, 최강.
편할 것 같아.
인철이 형 이제 웃으면서 하네, 축구를. 아, 진짜.
어? 신났어 지금.
인철이 형 원래 씩씩거리면서 해야 되는데, 어?
2대0. 여기. 니네가 이겨줘야 돼. 지금 두꺼 먹겠잖아. 분발해라. 거기서 이렇게 떨어져. 진짜.
아까 F킬러랑 D져스는 누가 어떻게 됐어? F킬러랑 D져스랑 비겼나?
나랑 같이 병행하면서 하면
D져스가 이겼나?
그러니까.
이겼어, 이겼어.
D져스가 이겼다. D져스가 그러면
1대0인가 이겼어.
진짜.
D져스가 우리랑 비겼고
너도 나처럼 칼럼 한번 써.
쳤어요, 근데?
2승 1무잖아.
나 배은망성이야.
2승 1무.
아, 우연히 그는 누구인가? 어? 또 여기 뛰어야 되는데? 어, 그치. 걸렸네.
아, 힘들어졌다 진짜. 아,
아, 발 아파. 와, 인철이 형. 오, 뒤에 있는데.
인철이 형 지금 뭐 축구 신이네, 축구 신이야 아주.
바지 봐라, 와. 어우, 바지 봐.
녹차.
야.
아, 어떻게 저거를.
아, 길다. 가볍게. 오우, 333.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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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laughs> 트리플 쓰리.
3과 3 3이야. 어, 못 막아, 못 뚫어. 3백이네.
아, 진짜
왜?
인철이 형 뽑은 게 레전드다 진짜.
나가면 이번에 들어가야 돼.
상욱이가. 그다 가야 돼, 준이가.
나가면 들어가야 돼.
어? 응? 상욱이가 데리러 왔다. 어?
<laughs>
상욱 어딨어? 어? 없어졌어, 씨.
아이고.
목소리가 좀.
감아차기! 와, 막았어, 동훈이.
봐봐, 오진아.
와.
그러면 이렇게 한번 센스 있잖아. 너 가운데서
오, 잡다. 와, 별로. 이야, 슛. 아, 막았다. 둘, 와, 저 둘.
와, 이 둘을 어떻게 이기냐고.
오우.
<laughs> 야, 와, 동훈이 나이스.
오케이. 오! 됐다. 지금이 기회야.
지금.
지금이 기회야. 지금이 기회라. 아, 그래.
안으로 들어가야지, 안으로.
빨리 줬어, 이제.
아, nice try.
오, 안 나갔다. 다행이다. 어.
Nice play, nice play.
하면 되잖아. 확실히 왜 안 되지? 배터리 없나?
지금 7분 됐어요.
왜 하는 거야?
8분 남았어요.
아, 정갈 끝나지. 40분까지.
아니, 원태 형이.
오, 박치겠다.
오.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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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철이 형 파울이래. 형 내 거, 형 내 거, 형 내 거. 형 괜찮아, 형 내 거야. <laughs> 괜찮아.
어디서?
아니 이기고 있는데 뭐 이렇게 빡시게 해.
어,
팀 이름을 얘기해야 팀 이름을. 팀 이름을 얘기해야
뭐.
파울.
된다고.
어.
아, 팀 이름 오케이 오케이.
에이트 파울.
다 자기들 자기 이름 하지.
와, 병진이.
병진아!
와!
아, 이거 들어갔으면.
아, 아깝다.
병진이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오, 밀어치기 방금 좋았는데.
아, 2대 0은 좀 슬픈데.
세다 세.
1대 0이면 몰라도.
아우, 계속 병진이 다 막네.
병진이 압박 좋네.
지엄하고 뭐. 엄마도 기다렸다. 오,
바로 줘, 바로, 바로, 바로.
준일이 형 아직도 안 들어갔어요?
햄스트링.
아, 다치셨어요?
햄스트링 맞대.
아, 우리 할 때.
와, 다 걸려.
와!
한 골 더! 한 골 더! 진유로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경진이 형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고마워. 진유, 아, 병준이, 아, 짱인데?
아, 아까 그거 넣었으면. 제발 하나 더, 하나 더. 갑자기 재밌어졌는데? 상욱이 형 안 될 것 같는데요?
상욱이가 나와서 되는데. 상욱이 들어가자마자 그렇게.
상욱이 형. 그러니까 상욱이 형 복귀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오. 우기가 너 30 봐야 돼. 어. 방송이.
바로 때리지.
나이스 컷!
몇대 몇이야?
2대1이요. D져스 이기고 있어요. 제발 비기자.
그래! 기회다, 동훈아! 오, 파울, 파울, 파울.
와. 와.
안 돼, 준다.
와. 와. 저걸 접어.
저거.
진짜. 접고 접고.
조심해야 돼. 아, 좋다. 그렇지. 안 돼, 또. 아무도 없다, 이쪽에.
마무리, 마무리.
힘찬데.
아.
아, 나이스!
이겨라.
많이 해야 돼.
늦었어,
많이 해야 돼.
슛만이, 슛만이.
많이!
아, 상웅이 형 나왔다.
아, 상욱이.
아. 근데 인철이 형 나갔어.
교체 선수도 뭐 좋아 저기.
엄청 많아, 지금 여기.
아, 근데 인철이 형 나갔어. 좋아. 이거 희망 생겨.
아유, 저런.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아저씨 안 돼. 저 아저씨 안 돼. 오케이.
줘. 아이, 줘야지.
오, 태규 형.
줘야지.
오! 아, 저 형 있구나.
와, 태규 왜 이래 쟤?
저 형 스타도 잘하고. <laughs> 원래 안 저랬는데.
야, 그러니까 태규 뭐하냐 쟤?
<laughs>
제 스타에서 자신감을 얻은 것 같아.
좋네.
와.
오!
어, 파울. 파울. 파울 체크해.
난 왜 저렇게 못 넘어지지?
다섯 개 만들어.
몇 개야, 지금?
두 개.
아, 곱하기 2 하면 안 돼.
파울 두 개.
안 돼.
저 기억 안 나. <laughs> 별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맞고 들어가, 맞고 들어가.
너가
아이, 저 새끼.
아이씨, 저, 뭐 이렇게 세게 차요.
형 담겨요, 이거.
아, 그래?
<laughs>
아니, 지금 응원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야.
지금 거기,
어, 그럼.
그래서 더 까다로워.
제발. 뒤는 어떻게 되고 있지?
여기
여기가 뒤야.
아니, 풀파워?
풀파워 이기고 있어.
오, 그래.
잘됐다. 우리에게 모든 기운이 오고 있어.
풀파 이기고 있어요?
어, 파워가 엄청 잘해, 지금. 우리 좋았어.
이것만 비겨주면 진짜 재밌게 가자.
기적, 기적, 기적.
아, 그렇대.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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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또 크리스틴이 안 왔네.
됐어, 됐어.
태규, 태규, 나이스.
와, 원태형을 피했어.
됐어, 됐어, 됐어.
동훈이?
아이고, 저런.
야, 이거 왼발 사이 나왔는데.
아, 참모기가 한 골 막았다, 이거.
아, 근데 플레이 좋은데, 에이트?
참으로 그냥.
안 돼, 에트 열심히 뛰어라.
반대, 반대, 반대!
힘들게.
그러니까 여기서 다 불태워.
저럴 수가.
자존심 걸어.
왜 잠깐만?
아, 이제 와!
태규 미쳤네.
태규 형 진짜 저렇게 생각 안 했는데.
야, 해!
됐다, 됐다.
한 번에, 한 번에 주원이. 그렇지.
아, 이거 됐대.
아, 위험하다. 이거 끊기면 제발.
이거 어떡하지? 오, 야, 이거 안 되는데.
와! 참무기가 한 건 하네, 참무기가.
아이씨.
야.
천무기가 살렸다, 천무기가.
Nice shot, nice shot. 잘한다, 잘해.
야, 뭘 기도를 해. 우리가 우리 실력으로 우승해야지, 뭐 이런 씨.
괜찮아? 넣었어. 바로 넣었어? 바로 넣었어.
기도하면 안 돼.
바로 넣었어.
때린 거죠.
아. 잡으면 돼.
동점이죠, 동점. 오케이, 오케이.
잡으면 안 돼.
한다, 한다.
여기 너무 조용해, 경기가. 약간 숨죽여서 하는 것 같은 느낌.
아.
오, 다시 풀 파워 넣었어.
오.
풀 파워 넣었어, 풀 파워 넣었어.
그래, 고생한다.
야, 여기는 근데 경기가 너무 조용해. 막 약간 소름 끼쳐.
마무리해, 이제 힘들어.
오, 오, 뭐야 이거. 와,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2분 남았다, 주원아.
6점, 7점이네. 아.
와.
나 진짜 촬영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잘하네, 잘해.
아이고.
아. 상욱이 민원 어떻게 넣으면 되냐? 어디 119로 넣으면 되냐, 상욱이? 어? 상욱이 좀 잡아가라고 해야지, 저거 씨.
하, 이게 결국 공격적으로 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지.
2대1?
오, 좋아.
옐로카드 가져왔어. 들어가네.
여기는 끝났고 풀 파워 잘 버텨라. 그럼 5점 차이란 말이지, D져스랑 우리랑.
5점 차이라고?
저희가 다 이기면 5점, A특 잡으면 5점 차이. 똑같으니까. 먹혔어?
근데 약간 모양 빠졌다 막았는데. 맞긴 막았는데 모양이 좀 빠졌어.
아, 시간 다 됐어, 시간 다 됐어. 5점 차이면 할만한데? 다음.
야, 이런 거 뭐 경고 하나 줘야 돼 이거.
<laughs>